항상 기뻐하기 원하셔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항상 기도하기 원하세요. 하나님의 뜻은 항상 감사하기를 원하셔. 할렐루야. 기뻐하기를 원하신다는 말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셔요. 아멘. 우리가 행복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가 항상 기뻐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첫째, 죄가 있어서는 행복할 수가 없어. 죄 안 지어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어, 지어봤군요. 죄를 지으니까 억수로 기분 좋습니까? 괴로웁니까? 음, 죄 지으면 괴로운 게 정상이에요. 불안해지고 괴롭고 마음이 어두워지고 답답하고 힘들고 두렵고, 이게 죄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죄를 가지고는 인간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어요. 남이 모른다 할지라도 행복할 수가 없어요. 양심이 있어서 행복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알고 계셔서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인간은 기뻐하려면 죄가 해결돼야 돼. 어떤 사람도 자기의 죄를 해결할 자가 없잖아요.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뭐요? 해방하였습니다. 누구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도말하셔서 우리가 그분을 마음에 영접하기만 하면 우리는 죄에서 해방받았습니다. 이걸 신학적으로 말하면 칭의라고 그래. 죄는 있는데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해 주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불러준다. 이걸 칭의라 그래. 불러준다, 칭의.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 안에 칭의, 의롭게 된 줄 믿습니다. 바울이 로마서에 의롭다는 것은 법적인 또 의미가, 아, 법적인 의미가 무슨 뜻이냐? 판사가 판결을 할 때에 죄 없음 딱딱딱 두드린 겁니다. 마귀는 검사와 같아요. 자, 우리 저기 <clears throat> 김윤숙 권사님이들. 저 김윤숙이라는 사람이 죄가 많습니다. 교만하고 거짓말하고 예수님 안 믿고 뭐하고 해보니까 다 맞아. 하나님 죄를 보니까 김윤숙 지옥 때를 하는데 변호, 변호인이 판사님 변호하겠습니다. 변호하세요. 저 죄가 다 있는 건 맞습니다. 내 손바닥과 허리를 보세요. 저 김윤숙 목사님이 하필 납니까? 그 대표로.
김윤숙의 모든 죄를 하나도 남김없이 내가 대신 다 해결했기 때문에 무죄임을 드립니다. 판사가 오! 손가락 뽑아. 어, 맞구나. 허리 맞구나. 김윤숙 무죄. 땅, 땅, 땅. 이게 법적이네요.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선포해서 너는 무죄. 아멘. 이미정 집사 무죄. 목사님 왜 나만 그럽니까? 믿음 좋은 사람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의롭게 되었으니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왜 안 기쁘냐? 마귀에게 속아서 안 기뻐. 마귀 권세 아래 있으면 기뻐할 수가 없어. 마귀는 악한 자예요. 어둠의 권세예요. 죄를 짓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병들게 만들고 지옥 가게 만들고 하나님 모르게 만들고 안 믿게 만들고 불행하게 만들고 초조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들고, 그게 마귀가 하는 일이에요. 예수 믿는 순간 마귀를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는 해방받았어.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오셨단 말은 마귀가 영원히 떠나갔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자가 됐어. 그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지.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어. 마귀와 상관없어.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는 자가 됐어요. 아멘. 어떤 사람이 기뻐요? 절망이 있는 사람은 기뻐할 수가, 어, 저기 괴로워요. 기뻐할 수가 없어요. 키르케고르라는 사람이 죽음에 이르는 병이란 유명한 책이 있죠. 죽음에 이르는 병은 에이즈도 아니고 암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절망입니다. 절망. 사람이 절망하는 게 가장 큰 두려움이고 사는 게 죽는 거예요. 늘 희망이 없다. 살맛이 안 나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 바깥에는 소망이 없는 자였습니다. 지옥 권세 아래에서. 그렇죠? 어, 소망이 없는 자였어요. 땅에 사는 것도 소망도 없고 죽어서도 소망도 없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 땅에 살 동안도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는 자가 되고 또 이 땅을 떠나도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됐어. 그러니까 믿음 좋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빨리 가고 싶다고, 빨리 가고 싶다고. 요 근래도 우리 성도 제가 심방했는데 목사님 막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대. 빨리 좀 데려가게 해달라고. 난 너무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다고. 내가 그랬어요. 그게 빨리 데려가 달라 한다고 갑니까? 하나님이 또 불러야 되는 것이 막 그냥 사세요. 내가 그랬어요. 음.
그럼 우리가 이 땅에 언제까지든지 살지만 언젠간 우리에게 소망이 있어. 자녀니까. 할렐루야. 어, 하나님과 원수되어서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소망이 있는 자가 됐어요. 이 땅에 살아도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소망이 있고. 아멘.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어떻게 한다? 여덟 번 일어나느니라. 하나님이 살아계신 동안 우리에게는 절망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 믿는 사람일수록 절망이 없어. 넘어지고 자빠져도 또 일어나는데. 아멘. 다윗같이 무너져도 또 일어나는데. 팔려가도 또 일어나는데. 아멘. 예. 사람들 볼 때는 모세를 얼마나 실패했다고 보겠어요. 공부 많이 했지, 정치 잘하지, 행정 잘하지, 군사 잘하지, 뭐 모든 게 능통했어요. 왕으로 훈련 다 받았어요. 그런데 쫓겨가지고 양치고 앉았어요. 양치고. 아이고, 모세 이제 망했다, 망했어. 공부 잘한들 뭐 할 거고, 신분이 좋은들 뭐 할 거고, 양똥이나 치고 앉았는데. 그건 그 사람이 보는 거고. 하나님은 모세를 훈련시켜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출애굽의 역사를 하는 지도자가 되게 하셨어요. 그것도 사십 년 동안 절망과 좌절 가운데 하나님이 일으키셨어요. 할렐루야. 예수 믿는 사람은 이 땅에서도 주님의 나라에 갈 때도 소망이 있는 사람. 따라합시다. 우리는 소망이 있는 사람이다. 세상에 조그마한 절망 때문에 막 울고 불고 울고 이렇게 하지 마요. 우리는 아무리 망하고 아무리 자빠지고 아무리 넘어져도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어. 왜? 우리 속에서 성령이 우리를 일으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주셨어요. 하, 예수 믿는 사람 진짜 복받아. 이런데 안 기쁘다. 진짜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항상 기뻐라. 감옥에 있으면서도 기뻐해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해라. 그러니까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도 막 기뻐하고 찬송하고. 아니, 빌립보 감옥에서 전도하다가 많은 사람도 구원받고 돌아왔는데 귀신 들린 소년이 귀신이 떠나가고 이러니까 점이 안 되니까 고발해가지고 서른아홉 대 사십 대는 안 때려요. 서른아홉 대 여러분 말이 그렇지 이 엉덩이에다가 힘껏 서른아홉 대 빠따를 맞아. 오늘 우리 저기 포인트 전도하는데 하고 이제 <clears throat> 엠티 한다고 식사하러 갔는데 식사하는데 내 옆에 앉은 어떤 장로님이 계셨어요. 아, 장로님이 군대 처음 갔는데 이게 뭐 좀 넣고 있었대요. 호주머니에 다. 그래 동작 그만 이랬는데 넣다가 안 넣을 수가 그걸 넣었대. 그런데 일로 와. 동작 그만 하면 동작 해야 했는데 이건 넣었다고. 엎드려 이래가지고 막 삽을 까주고 막 한 방 때리는데 막 죽을 것 같은데 그걸 한없이 때리더래.
한번 맞아볼래요? 그래서 자기가 죽는 줄 알았대. 군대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죽을 수 있지. 그래가지고 감옥에 갖다 놨는데 거기 무슨 찬송이 나와? 아파 죽겠는데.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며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으로 옥문이 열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앉아서 에어컨 밑에서 찬송하고 이러니까 아멘이지. 그래 맞았다고 생각하면 아멘이 되는가? 그래 맞으면 노민이 될 것 같아? 아멘이 될 것 같아? 뭐 대답 않는 거 봐요. 그렇다. 근데 바울은 그게 문제가, 환경이 문제가 안 돼. 뭐 가난하다 부유하다 이게 일체의 문제가 안 돼. 주님 주시는 그 은혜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똑같은 예수님 우리 안에 계신다. 환경 좋으면 더 좋지만 환경과 관계없이 항상 기뻐하고 행복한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래. 어떤 일을 만나는지 행복하세요. 근데 또 명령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안 행복하다. 그거는 주님의 뜻이 아니에요. 예? 따라하세요. 가난해도 행복하다. 돈 많아도 행복하다. 안 알아줘도 뭐하다? 왕따 당해도 어, 이제 또 잘하네. 왕따. 환경하고 관계없이 왕따 당해도 주님 우리 안에 계시니까 외롭지 않지. 아멘. 예. 거짓말 잘하는 사람한테 인정받으면 말 거고 하나님께 인정받으면 되는 거지. 또 이 말은 또 아예 인간 필요 없다 이런 뜻은 아니라 혹시 그런 환경이 된다 할지라도 그런 문제가 안 돼. 사방으로 쌓임을 당해도 쌓이지 아니하며. 바울이 그렇게 했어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우리가 언제 기쁘고 행복하냐? 하나님의 소원은 늘 우리하고 대화하기를 원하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아멘. 얼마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냐면 쉬지 말고 항상 기도해라. 모든 일에 응? 쉬지 말고 기도해라. 제가 이제 우리 성도에게 물어봤어요. 사랑하는 사람하고 있으면 뭐 하고 싶냐고. 말하고 싶지. 계속 말하고 싶어. 이, 여러분, 이 청년들 사랑한다는 사람 봐요. 옆에 있으면 맨 말하고 웃고 떠들고 들어보면 우스운 것도 없고 재미나는 것도 없어. 그러는 거 그게 재미난다고 말하면 하, 재미난다고. 왜냐면 사랑하는 사람 말하니까 재밌는 거야. 미워하는 사람 말해보세요. 닭 때리고 싶지.
그래 안 그래요? 아, 또 말하는 건 꼴도 보기 싫대. 근데 사랑하면 자꾸 말하고 싶고 듣고 싶고. 이걸 해보세요. 별것도 아닌데 좋다고 가만히 들어보면 일은 한 장 안 생기는 말을 그렇게 재미난다고 하고 있어. 그러나 참 희한하네. 그 왜냐면 사랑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꾸 우리하고 입하고 하고 싶대. 할렐루야. 음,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하고 걸어가면서도 새벽에도 밤에도 무슨 일이든지 혼자 하지 마시고, 하나님 일은 이렇고요, 우리 딸은 이런데 어떡할까요? 우리 남편은 어떤데 좀 주물러 주실랍니까? 우리 남편이 참 이쁜 짓 하는데 위로해 주세요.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 뭐 기도할 수 있. 어, 한 시간에 한 번씩 일 분씩 하라고 그랬어요. 쉬지 말고 하라고 했어요. 음, 쉬지 말고. 왜래요? 하나님과의 교통이에요. 교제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래요. 할렐루야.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 보면 이랬어요. 제자들을 불러놓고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를 부르면 너희와 함께 있기 위해서. 하, 하나님 우리와 함께 있고 싶어. 사랑하면은 함께 있고 싶어. 아니 그래 안 그래요? 사랑 안 하면 자꾸 멀리 가고 싶어. 사랑하면 함께 하고 싶어. 교회를 사랑하면 자꾸 교회에 오고 싶어. 교회, 교회가 가기 싫다 그러면 은혜가 떨어진 거야. 아, 무슨 어찌 그런 걸 잘합니까? 그건 뭘 잘 알아. 다 아는 거. 나도 해봤는데 뭐. 어? 막 은혜 되면 설교를 자꾸 듣고 싶고 예배도 자꾸 가까이 나오고 싶고. 어떤 사람은 제일 앞자리 은혜 받다가 차츰차츰 뒤로 갔다가 가다 보면 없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아. 목사님 난 체질이 뒤인데. 아, 그런 사람도 있고, 제 말은 그런 사람 말고 앞에 있다가 자꾸 뒤로 가면 위험하더라고. 어. <clears throat> 목사님 앞에 있다 그러면 아예 앞에 안 앉으랍니다. <laughs> 하나님은 우리하고 대화하기를 원하셔요. 할렐루야. 그러면 대화하면 하나님만 기쁘고 영광 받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이 있게 되고 응답을 누리게 되고 기쁘고 행복하고, 그러니까 주님과 대화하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아멘. 예. 사람하고 대화하는 건 진짜 어려워요. 오해를 하는 게 많아, 사람이. 무슨 말을 하더라도 엉뚱한 얘기에 오해하고 참 말하기도 쉽지 않아요. 그래야 안 그래요? 듣는 것도 잘 들어야 되고 말하는 것도 잘 들어야 돼요. 다른 의도로 듣는 사이에 말해. 근데 우리 하나님은 거꾸로 말해도 우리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다 알아들으셔요.
정말 우리 하나님은 모든 말, 나 오늘도 하나님께 오만 말 다 했어. 근데 다 들어줘. 다 들어. 근데 어떤 사람한테 그러려면 할 수도 없어. 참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 아바피 말 못할 게 많은데 하나님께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모든 걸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범사에 감사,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그냥 사는 게 아니고 범사에 감사. 바울은 로마서에 편지하면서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을 뭐라고요? 하나님을 알되 감사치도 않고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불신자들은 막 밥 먹으면서 하나님께 감사해요, 안 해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게 하나님 백성이에요. 아멘. 어. 직장 다니면서 불신자들은 막, 막 못 가겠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 믿는 사람 그러고 다니면 안 돼요. 불평불만하지 말고 감사. 하나님은 감사하는 걸 기뻐하셔요. 빌립보 사 장 육 절에 보면 기도할 때도 감사함으로 뭐하라? 아뢰라. 감사 많이 할수록 신앙이 좋은 사람이에요. 감사가 없을수록 신앙이 별로 없는 사람. 감사를 많이 하셔야 돼요. 아멘. 오늘 하루도 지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심야기도에 와서 말씀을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찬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찬양단들 하나님 헌신하고 찬양하고 앞에서 율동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모든 게 다 감사거리예요. 걸어 다닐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십몇 년 전에 내가 어떤 목사님 만났는데 암이 걸렸어요. 돌아가시기가 다 되셨는데 물을 드시면서 뭐라고 하냐면 조금밖에 못 드셔. 뭐라고 말하냐면 물 한 컵을 시원히 마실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아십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 나는 한꺼번에 두 컵도 마시고 이래요. 너무 감사한 거지. 그 물 아무나 마시는 거 아니에요. 이게 걸어다니는 거, 어떤 분은 연세가 많은 분들이 저까지 가는데도 잘 못 걷잖아. 그래서 그래요, 안 그래요? 거기다 어떤 분은 또 세 개 짝, 우리는 똑똑똑. 이거 걸으면서 감사해 봤어요? 감사도. 네, 여름 휴가 때 제가 지리산 종주했는데 얼마나 감사해요. 제 나이에 지리산 올라가다가 내려오는 사람도 있는데. <laughs> 다 감사, 감사.
감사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건 안 보고 맨날 불평불만 쓸데없는 거 그거 해가지고 원망하고 뭐 인생이 왜 이런지 모르겠다 계속 뭘 그래 모르겠어. 우리가 전부 다 감사할 일이고 전부 다 행복할 일이고 전부 다 기뻐할 일이고 그 일이지. 아멘. 예, 정말 감사하는 거죠. 예. 우리가 살아있고 호흡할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한 거. 모든 게 다 감사. 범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자녀 있으신 분은 자녀 주셔서 감사, 없는 분은 없어서 감사. 어떤 사람은 자녀 있다고 힘들고 없다고 원망하고 꼭 안 좋은 것만 찾아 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맨날 나는 왜 이럽니까? 주님은 그럽니다. 니는 왜 그러나? 생각 딱 바꿨어요. 하나님 은혜로 보면 다 우리가 뭐 어지간히 하나님께 그렇게 말할 자격이나 있습니까? 한 거는 죄밖에 지은 게 없는데. 아니 그래 안 그래요? 내 마음대로 고집 피우고 고집이라면 또 일 등이다. 그러면서 살고 뭐 맨날 자기 자랑하고 자기 높이고 뭐 성질 부리고 이런데 무슨 우리가 구원받을 자격이 있고 복받을 자격이 있고 천국 갈 자격이 있고 응답할 자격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그런 자격이 하나도 다 선물이에요. 선물. 하나님 거저 주신 거 다 감사해요. 아멘. 감사가 많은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에요. 교만하면 감사가 와서 원망 불평 와서 교만은 안 되는 거예요. 겸손한 사람은 항상 하나님 은혜에 감사. 오늘 성경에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아멘. 하나님과 늘 대화할 수 있는 신분이, 예수 믿기 전에는 하나님과 대화할 수가 없어요. 귀신하고 대화했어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지만 구하라. 그러면 받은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야만 하나님하고 대화해요. 아멘. 성령이 안 계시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대화 못해요. 제가 뉴라이프라는 걸 하다가 기도에 대한 얘기하면 사람들이 영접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아, 들어보니까 영적 원리가 맞거든. 교회 와서 기도한다고 하나님 듣는 거 아니에요. 음. 여러분, 우리 집에서 다른 애가 와서 아빠 한다고 내가 저거 아빠 됩니까? 그럼 우리 집에 와서 아빠 돈 달라고 하면 내가 다 줍니까? 내 자식한테 주지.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안에 누가 계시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계세요. 그때부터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을 수 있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고. 음, 아멘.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하고 대화하는, 기도하는 응답을 약속받는, 무엇이든지 구하래요. 무엇이든지. 예. 그래서 너무너무 남편이 괴롭히거든 기도하세요. 너무너무 아내가 괴롭히거든 기도하세요.
음. 주님 핍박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세요. 예, 주님의 뜻이라. 오늘은 무슨 기도하냐? 이 말씀 탁 붙잡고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평생 동안 기뻐하며 살게 해주옵소서. 불평불만 원망했던 거 용서해 주시고, 내가 교만했습니다. 믿음이 부족했습니다. 기도 안 하고 내 생각, 내 계획, 내 머리로 살았던 거 용서해 주시고, 항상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인도받게 해 주옵소서. 아멘. 감사가 그렇게 메마르고 인생의 틈을 용서해 주시고, 항상 모든 일에 호흡하는 것마다 발걸음마다 잘 수 있는 거, 먹을 수 있는 거, 어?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모든 게 감사. 일평생 동안 감사가 넘치는 주의 뜻이, 어, 주님 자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만 보면은 사람들이 와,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는 은혜를 받았다니까. 아멘. 오늘 우리 문 목사님하고 심방 가는데 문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그 심방 가서 어, 우리 담임 목사님 보니까 막 은혜 받아서 존경한다 그런 게 아니고 항상 기쁨으로 사역하는 거 보니까 존경한다 이러더라고. 음, 아멘 안 해도 돼요. <laughs> 너무 감사한 거죠. 왜, 왜 제가 그렇게 기쁨을 하느냐? 나는 자격이 없거든. 어, 여러분 내 잘 모르잖아요. 자격이 없어. 그러니까 키도 작지, 머리숱도 없지, 뭐 또 하는 또 더 디디하이. 나 공부도 못해가 삼 학년 때 일 학년 교실에 쫓겨갔지. 뭐 세상에 내놓으면 할 게 아무것도 없어. 근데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예수 믿게 하시고 예수님 알게 하셔서 말씀 전하니까 구원받고 때로는 치료받고 사람 변화되고 열매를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그 열매가 없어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 감사한 거지. 할렐루야. 어, 설교하는데 오지 마라 해봐. 얼마나 그렇겠노. 와서 다 심방해달라, 기도해달라, 설교해달라 이러니까 바쁘니까 감사한 거지. 할렐루야. 뭐 하나님 너무 힘들어 가기 싫습니다. 그럼 너 천국 오느라 이럴 거 아니야. 할 수 있는 데까지 천국 가는 것도 감사하고 좋은 일이지만 또 건강 주셔서 할 수 있는데. 아멘. 예, 한마디만 하고 이제 기도해야 되겠는데, 아까 우리 새로 오늘 다른 교회 다니는 분이 기도하러 왔는데 무슨 얘기하다가 내가 편하게 얘기했어요. 어디서 왔어요? 그거 편하게 막 얘기하고 하면서 이분이 가만 보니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이 교회 담임 목사님 그래요, 그래요. 허남길 목사입니까? 그래 내가 큽니다. 그랬더니 와, 인터넷에서 보니까 늙었던데 왜 이렇게 젊습니까? 아, 저분 진짜 눈치 빠르대. 와, 그럼 내가 기뻐할까 안 기뻐할까?
아멘. 아멘 안 해줘도 관계없어. 주님의 은혜로 기뻐하고 있으니까. 아멘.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기도하고, 둘째로 우리 하율이라고 있어요. 어린애가 병원에 있는데 부모님들이 간절히 기도해요. 저도 기도하지만 우리 함께 하나님 우리 하율이 속히 치료해 주시옵소서. 아멘. 박병욱 집사님이라고 암수술에서 지금 회복 중에 있는데 기도하시고, 그 외에도 암으로 투병하는 분들이 계셔요. 기도해 주시고, 우리 청년 중에 아주 이쁘고 신앙이 좋은 청년이 있어요. 박소윤이라고. 내일 시험 쳐요. 공무원 시험 치는데 나한테 기도해달라고 막 가서 기도해주고 이랬어요. 그래서 내가 기도해주고 떨어지면 어떡하지? <laughs> 떨어지면 절대로 안 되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기도 요청을 하는 겁니다. 소윤이에게 평안한 마음 지혜 주시고 문제를 잘 해서 이번에 꼭 합격할 수 있도록. 아멘. 아, 교회 아픈 자들을 위해서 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또 제자화되고 세례 분가를 위해서 어, 기도하고, 양산 불신자 십분의 일 전도해서 올려드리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가정 자녀, 특별히 후대, 우리 교회 학교와 크리스찬 학교, 사일사 생활관 선교를 위해서 정말 후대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멘. 이따 기도할 때, 우리 찬양단 나와서 기도할 때 그때 기도하고, 오늘 이 시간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 원합니다 하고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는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며 감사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할 수밖에 하나님의 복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가 대화하고 교제하고 간구하고 응답받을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이여 범사에 감사하는 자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어떤 환경 가운데 어디서든지 하나님 앞에서 모든 범사가 우리 마음속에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